안녕하세요 여러분, 행자다육입니다. 지금 보시는 이 아이는요, 메리골드예요. 예, 메리골드를 제가 지금 이제 가을이 돼서 제가 수확을 하고 있고요. 일단 조금만 이제 수확한 거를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조금만 했고요. 지금 이제 그릇에, 예, 제가 한 두 번 정도 지금 이렇게, 예, 헹구고 있답니다. 두 번 정도 헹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그 양조식초, 빙초산 말고요. 양조식초를 여기 냉면대접 보이시죠? 여기에다가 제가 종이컵으로 한 반잔 정도를 넣었답니다. 네, 양조식초. 그리고 이제 건조기, 네, 이렇게 건조기, 그 가정용 건조기예요. 한 7단으로 돼 있는 건데 제가 7단은 다 말려 놓기를 했는데 편집을 잘못해서 이게 다 날라갔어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조금만 냉면 대접에다 조금만 이렇게 해서 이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지금 하고 있답니다. 네, 건조하는 거 지금 오늘이 1일차예요. 1일차. 네, 3일 정도 되면 완벽하게 마르고요. 네, 2일차 정도 되면 차 정도는 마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메리골드 이 아이는 여러분들 이렇게 효능이나 이런 거는 완전 전문가가 저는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아는 지식만큼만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죠. 눈에 굉장히 좋대요. 저도 이제, 예, 나이가 좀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제, 예, 요런 쪽으로 좀 건강, 예, 식품을 제가 제조를 해서 먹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이제 2일이 됐어요. 이 아이가 지금 2일 차인데요. 이렇게 꾸덕꾸덕하게 말라가고 있답니다. 한 7단으로 지금 어마어마하게 많이 말려놨어요. 자, 그리고 이제 이렇게 제가 차를, 메리골드 차를 꽃송이 하나를 넣은 아이가 있고요. 또 꽃잎만 넣은 아이를 있고요. 제가 이제 먹어보고 연습해 보려고요. 네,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 지켜주세요. 네, 항상 건강.